부르짖었다는 것입니다. 한 번 더 할까요? 다시 말하면 이 소리가요, 수많은 군중과 제자들 틈속에 계시는 예수님께 전달을 해야 되니까, 그렇죠? 음, 자기 문제, 자기의 한계 상황을 극복해야 되니까, 그렇죠? 자기의 자신의 한계 상황을 뛰어넘을 수 있는 톤의 목소리로 크게 외쳤습니다. 왜? 왜 이렇게 미친, 왜 이렇게 미친놈처럼 소리를 질러요? 왜요? 예수님이 자기 소리를 들어야 하니까. 그렇죠? 다시 말하면 전달해야 했기 때문입니다. 때문입니다. 여기서 그 다음 너로 들어가 볼까요? 뭐라고 외쳤습니까? 예, 이거요. 뭐라고요? 연결 관찰 질문. 첫째, 예수님의 이름을 불렀어요. 다윗의 자손 예수님이라고 고백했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이 메시아 고백하는 다윗의 자손, 이스라엘, 이게, 이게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다윗의 자손은 그 메시아거든요. 신앙 고백이거든요.
이 사람이 어떻게 이걸 안 하는지 몰라요. 모르겠지만 그래서 그걸 설명할 수는 없어요. 근데 어떻든 간에 이 사람이 예수님이 어떤 분이라는 것을 사람들을 통해서 들었겠죠. 또 들었겠죠. 들어도 잘 가르쳐준 사람 이야기를 들은 것 같아요. 그치요? 이 사람에게 복이 뭐냐? 들어도 제대로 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를 자기가 고백하는 것입니다. 그래요. 예수님을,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 음, 그리스도이심을 고백한 것입니다. 둘째로 자기가 자기를 외쳤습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이게 무슨 말일까요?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일까요? 이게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는 게 어, 고쳐달라는 말을 먼저 해야 되지 않을까요? 그쵸? 근데 왜 그 말 안 하고 불쌍히 여겨달라고 하는 말을 먼저 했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사람이 두 마디, 이 사람이 한 말 핵심이 두 마디예요. 두 믿음이, 두 문장이거든요. 불쌍히 여겨달라, 그 다음에 보기를 원합니다 거든요. 그런데 보기를 원합니다라는 말을 먼저 안 하고 불쌍히 여겨달라는 말부터 했어요. 그러니까 자기가 정말 음, 이 말에 담긴 뜻이 뭘까요? 여러 가지 막 생각할 수 있어요. 자기는 나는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될 사람인 거예요. 누구로부터? 예수님으로부터. 나는 예수님이 불쌍히 여겨줘야 되는 사람이야. 이렇게 고백한 거 아니겠어요? 일단은 난 자, 불쌍히 여겨달라는 건 뭔지는 아직은 포함 안 되지 모르겠지만 나는 예수님으로부터 바디매오가 어떻게 대해 주시기를 예수님이 그래서 자신을 불쌍히 봐주시기를 나는 주님의 긍휼이 필요한 사람입니다. 그 뜻이죠. 이런 고백이죠. 이런 고백입니다. 저를 좀 불쌍히 여겨주세요. 불쌍히 여겨주세요. 고백. 그런데요, 이제 나중에 예수님께서 이 사람이 한 걸 가지고 칭찬하시잖아요. 보기를 원한다는 거하고 불쌍히 해달라는 두 마디 가지고 칭찬하시잖아요. 믿음이 너를 구원했다 하잖아요. 근데 사실은요, 이 사람이 한 이 말은요, 정말 예수님이 하신 그 예수님이 하신 그, 그 복음의 메시지하고 일맥하는 표현이에요. 산상수훈에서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저희 것이다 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심령이 가난하다는 게 자기 자신은 긍휼이 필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입니다. 그렇게 해석할 수 있거든요. 자기 자신을 영적으로 긍휼이, 긍휼히 여김이 필요한 사람. 그렇게 고백하고 하나님 앞에 나가서 주여 나를 긍휼히 여겨주십시오. 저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이렇게 고백하는 사람이 심령이 가난한 사람이거든요. 이, 이, 이 사람은 정말 주님이 정말 저기 주님이 원하시는 그러한 고백을 한 사람이에요, 이 사람이. 그런데 이 말은 산상수훈에서 심령이 가난한 긍휼이, 그래서 이 사람이 이 바디매오의 외침은 그러니까 이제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는 말이 자기랑 난 거지기 때문에 어, 나는 거지고 아무도 난 돌봐주는 사람이 없으니까 난 정말 불쌍한 사람이, 그러니까 예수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라고 해서 이것을 통해서 예수님한테 뭐 구걸을 하려고 하는 것인가. 또 그렇게도 보는 사람도 있어요. 또 그렇게 그냥 말 그대로 문자 그대로 하자 이렇게 하는 사람이 있는데, 어, 사실 그런 사람들도 있지만은 사실은 문맥상에서 보면 예수님께서 분명히 이 사람이 두 가지를 이야기했거든요. 이 사람의 need는 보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 보는 것을 먼저 말하지 않고 보는 것과 이 사람이 불쌍히 다윗의 자손이여 라고 부르면 시작하는 이 외침은 신앙 고백이에요. 그쵸?
다윗의 자손.
예, 다윗의 자손이라고 말한 것은 신앙 고백이에요. 그 유대인들만 아는 그 코드예요, 그게. 유대인들만 아는 코드, 메시아에 대한 신앙 고백이요. 그리고 그분 앞에서 이 사람이 제일 먼저 그분 앞에서 딱 섰을 때 자기가 나는 불쌍히 여김을 받아야 될 사람이다. 나는 긍휼하심이 필요한 사람이다. 메시아로부터. 이렇게 자기를 고백한 사람인 거죠. 그거라는 거죠. 그래서 어떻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제일 먼저 필요한 게 고백이에요.